여기를 많이 좀 마사지를 셀프로 좀 많이 해주세요.
예, 예,
방송하실 때. 예, 여기랑 여기랑 여기 지창이라는 부위거든요.
예. 예.
여기를 좀 지창을 어떻게 좀 나아지셨어요?
<laughs> 예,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보이는 라디오 건강 한의사.
한의사!
예. 갑자기 훅 들어오시네요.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저는 언제나 건강하고 싶은 개그맨 송준근입니다. 예, 제 옆에 잔뜩 긴장하고 계신 한 분이 계신데요. <laughs> 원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진영 한의사입니다.
박진영이요.
예.
JYP 날 떠나지 마 나의 뒤에서 좀 받아주시면 안 됩니까?
예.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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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방송이 사실 원장님 처음이시잖아요.
예.
지금 어떻습니까?
아, 좀 많이 긴장이 되는데요.
맥 좀 짚어드릴까요?
아, 예. 아, 예.
사망하셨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오늘 건강 한의사에서 함께할 참견 내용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얼굴 어떡하죠? 안녕하세요. 33살 직장인 남성입니다. 저는 일의 특성상 회식이 잦은 편입니다. 20대 중반부터 일을 시작해서 10년 가까이 같은 일을 하고 있고 덩달아 그 기간 동안 일주일에 평균 4회씩 회식을 하고 있거든요. 아, 회식이 굉장히 많네요.
그렇죠.
체력도 좋고 숙취도 없는 편이라 크게 힘들진 않은데요. 아, 이것도 오래 반복하다 보니 요즘 부쩍 몸이 예전 같지 않더라고요. 지난주에는 느닷없이 감기가 와서 컨디션이 무척 안 좋았는데 어느 날 아침에 거울을 보니 입이 한쪽으로 좀 돌아가서 잘 움직여지지 않고 감각도 이상하더라고요.
음.
이거 뭡니까 이거? 구안와사입니까? 뭡니까 이거?
구안와사죠?
구안와사 온 거예요?
예.
초록창의 증상을 검색해보니 안면마비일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 심각한 수준은 아니니 자연스럽게 나아지겠지 하고 딱히 치료를 받지 않았는데 문제는 2주 뒤에 결혼 상견례가 있어서 마음이 급한 상황인데요. 아이고, 가장 빨리 호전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33살이에요.
예.
아, 근데 뭐 때문에 이렇게 안면마비가 지금.
이제 원인이라는 거는 되게 다양해요. 근데 지금 사연을 보니까 감기가 와서 컨디션이 무척 안 좋고 그리고 술을 많이 드시는 그런 환경에 있으시거든요.
네네네. 네네. 네네.
이런 경우에 면역력이 굉장히 낮겠죠, 이제.
네네네.
이 면역력이 기능 저하가 온 상태에서 바이러스가 많이 침입할 수 있어요.
네.
그런 경우에 이제 안면마비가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일주일 정도 되셨으면은 빨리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아요.
2주 뒤에 결혼 상견례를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예.
아, 2주 안에 이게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건가요?
해결하기는 쉽지는 않아요.
네네네.
왜냐면은 치료를 처음부터 빨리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안면마비는 초반에 치료를 가장 먼저 적극적으로.
아, 죄송해요. 웃으면 안 돼. 땀이 지금, 선생님, 왜 땀이 이렇게.
예. 아, 예. 아, 예.
땀을 왜 이렇게 흘리시는 거예요?
긴장을 좀 많이 했나 봅니다.
긴장하셨어요?
예, 예.
2주 만에 그러면 어떤 치료를 받는 게 좋은지 좀 궁금합니다.
한의원에 오시게 되면은 침치료, 그리고 약침치료, 그리고 부항치료, 또 물리치료, 그리고 한약치료 이렇게 여러 가지 치료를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럼 그 중에 하나 얻어 걸려라 아닙니까? 하나만 딱 짚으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침 맞으면 되겠다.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이 안면마비 자체가 지속적으로 치료를 해줘야 되는 질환이거든요.
예, 예, 예. 네네네.
후유증이 없게끔 치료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침 치료를 통해서 이제 근육 안에다가 직접적으로 자극을 줘서 이제 또 전기 자극도 같이 주는 치료를 같이 병행을 많이 하거든요. 안면마비 같은 경우는.
네네네. 아무튼 뭐 치료가 지금 급선무다.
예, 치료가 그렇죠.
빠른 시간 안에 그 한의원을 방문해라.
지금 일주일 동안 지금 한의원을 방문한 것도 없고 뭐 병원이나 이런 것들 방문하지 않았기 때문에 치료가 진행이 빨리 돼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빠르게 되지 않은 상황이죠.
예, 예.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분도 심각하지만 지금 선생님도 치료를 빨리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예.
<laughs> 워낙 지금 오늘 방송이 처음이다 보니까 지금 긴장을 하셔가지고,
예. 아,
아, 이분 지금 상황 좀 심각하니까 일단 술을 좀 줄이셔야겠죠.
예. 일단 술을 줄이시고 휴식을 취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네.
안면마비는 면역력이 지금 기능적으로 저하가 온 상태이기 때문에 그 외에는 이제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주시고 또 후유증이 남지 않으려면은 평소 때 본인이 셀프로 이제 마사지나 지압을 좀 해주시는 것도 좋고,
예, 예, 예. 예. 아, 셀프 마사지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게 구안와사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예풍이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예풍이요?
예, 가볍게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면은 예, 안면 신경이 나가는 그 분지들이 이렇게 모이는 종착지예요.
여기를요? 예.
그 신경에.
아,
그래서 이 부분이 많이 부어있고 굳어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네네.
좀 이렇게 풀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 이후에는 이제 지창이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네네네. 지창.
예, 입술 끝쪽에 이 입꼬리 부분인데 이 부분도 이렇게 지압을 좀 해주시고, 그리고 이를 앙 다물 때 나오는 부분이 이 협거라는 또 혈자리가 있어요.
예, 예. 네. 네네네. 네. 음.
이 부분도 이렇게 지압을 해주시는 게 이 안면마비 근육을 풀어주는 거거든요.
음. 네네네. 어떻게 좀 나아지셨어요?
예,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laughs>
혹시 완치가 가능한 겁니까, 선생님?
완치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후유증이 나오시는 분들도 조금씩은 있거든요.
음. 음.
결론적으로만 말씀을 드리면은 완치는 가능한 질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후유증에는 이제 연합운동이라고 해서 식사를 할 때 눈물이 난다거나, 그 악어의 눈물이라 그래서, 예, 그게 침샘이 이제 눈물, 그건 아니고 <laughs> 이제 침샘이 눈물샘하고 좀 연결된 분지가 있는데 회복을 하는 과정에서 신경이 잘못 붙게 되면은 이제 같이 눈물이 나기도 하고, 혹은 뭐 내가 입을 다물려고 하는데 눈도 같이 감긴다든지 신경이 접합돼서 치료하기가 쉽지 않은 경과로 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후유증에는 어떤 게 있나요? 네. 네. 아, 밥 먹다가 눈물이 나요? 진짜요? 이거 맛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아. 예, 예. 음.
근데 대부분은 그래도 쉽게 회복은 되니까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완치가 가능하다.
예, 완치는 가능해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입술을 파르르 떠시던데.
아,
입술을, 예. 여기를 많이 좀 마사지를 셀프로 좀 많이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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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송하실 때. 예. 여기랑 여기랑 여기 지창이라는 부위거든요.
예.
여기를 좀 지창을,
<laughs> 아, 카메라가 갑자기 많은데 갑자기 하다 보니까 조금 떨렸네요.
카메라는 원래 이렇게 있었어요.
예.
갑자기 많아진 게 아니고.
<laughs> 지금 끝날 때 되니까 약간 긴장이 풀리는데.
<laughs> 아쉽다.
기회는 한 번뿐.
아, 한 번뿐, 예.
아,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laughs>
<laughs> 예, 오늘은요, 33살. 아, 근데 안면마비가 온 우리 환자분 이야기를 좀 들어봤습니다.
예.
아, 일단 빠른 시일 내로 한의원을 방문을 하시고요. 완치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한의원에서 빨리 치료받으시고 또 셀프로 마사지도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함께 해보셨는데 어떠셨습니까?
예, 아, 오늘 뭐 처음 촬영을 하면서 예, 상담도 하게 됐는데 되게 긴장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그래서 되게 약간 흑역사로 남을 것 같기는 한데 <laughs> 그래도 뭐 열심히 했으니까 좋은 경험해서 좋고 예, 마사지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 마사지를 좀 많이 해주세요, 선생님. 여기랑 여기를 좀 많이 해주시고, 아, 선생님 건강 상태 때문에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보이는 라디오 건강 한의사!
한의사!